고품질 스테레오 사운드, 편안한 착용감, 인체공학적 디자인. 니 이거 안 써봤제? 이 마이크로닉스 워프 더블유에이치 원 칠 점 일 채널 RGB 게이밍 헤드셋 써봐라. 게임할 때 음질이 중요하잖아. 이거 하나면 모든 소리가 생생하게 살아나니까 적의 발소리도 놓칠 일이 없다 아이가. 화이트 색상의 RGB 조명까지 있으니 게이밍 룸 분위기도 한층 업그레이드. 그런데 조심해야 할 점, 음질 퀄리티가 가격 대비 아쉽다는 의견도 있더라. 이게 진짜 물건인지는 직접 사용해봐야 알겠다. 한번 써봐라. 나한텐 아직 미지수지만 너희는 판단해보세요. 니 이거 안 써봤제? 이 마이크로닉스 MANIC HS 사백이십칠 점 일 CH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헤드셋 써봐라. 게임하면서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 있제? 이것만 있으면 그런 걱정 끝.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은 완전히 차단해주고 생생한 칠 점 일 채널 사운드로 게임에 몰입하게 만들어준다 아이가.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 핑크 컬러라 귀엽고 착용감도 좋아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다니까. 친구들과의 음성 채팅도 뚜렷하게 들리니까 소통도 끊김없이 가능해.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 한번 써봐라. 진짜 물건이다. 니 이거 안 써봤제? 이 마이크로닉스 WIZMAX 가상 칠 점 일 채널 노이즈 캔슬링 게이밍 헤드셋 써봐라. 게임할 때 소음 때문에 집중 못한 적 있제? 이 제품만 있으면 그런 걱정 없다. 귀에 맞게 움직이고 편안하게 착용되니까 오랜 시간 동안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더라고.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 그리고 음질도 괜찮아. 브리츠보다 조금 아쉬운 느낌은 있지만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충분히 만족스럽다. 소리가 선명하고 전체 사운드도 잘 잡아내서 게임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줘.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 한번 써봐라. 진짜 물건이다.